아니네요. 삼십육. 야, 일단 병력들 토스 일단 병력들 마찬가지 돌려주면서 게이트에서 뭐 아비터도 찍을 준비하면서 게이트 늘려주고 있죠. 김보현은 게이트 무조건 늘려야 됩니다. 테란 일단 한 방 나올 건데 시즈 모드 풀었어요. 시즈 모드 풀어냈어요. 이거 나가겠다는 마인드인데요. 지금 병력이 없는데 나간다는 마인드? 야, 일단 테란 지금 나갈 생각인지, 일단 토스 병력 많은데 테란 지금 오팩토리에서 나오는 병력으로 한번 진출하겠다는 이 마인드로 한번 vulture가 없는데 나가겠다는 건가요? 일단 zealot들은 발업이 됐고 게이트 일단 늘리면서 계속 병력 뽑아주는 모습인데, 일단 백사십육에 일단 테란은 병력 일단 진출합니다. 나갈 준비하고 있죠. 일단은 공일업 탱크. 야, 일단 김보현 들이대고 있죠. 그냥 김보현 zealot들 들이대고 셔틀 떨구기 떨구기. 아, 이거 이 대이 가는데요. 먹어요. 먹는데 그냥 먹어요. 못 먹어? 먹겠죠? 못 먹으면 뒤에 zealot 오기 때문에 먹수 먹어요. 아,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야, 토스 잘 먹겠습니다 하면서, 아, 이타다키마스 하면서 테란의 병력을 한번 싸먹어냅니다. 야, 테란 병력 줄여냈거든요. 먹방 오지게 먹어냈죠. 이러면 좋습니다. 이거 사사예요. 에, 먹방 한번 했고요. 테란 병력 없어요 지금. 토스 병력 이제 열한 시 올리면서 추가적으로 지-, dragoon도 zealot도 나오면서 아비터까지 떴기 때문에, 아, 이제 아비터까지 조합상으로는 아비터와 병력도 모으면서 stasis shield 개발하면서 얼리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일단 벙커도 빈 벙커. 아, 지지 빠르게 나옵니다. 이 대이 동점 스코어 만들어내주고 있는 현재 MVP 클랜의 김보현 선수입니다.